애템. 안녕하세요. 리깅단 여러분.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리원 언니는 자아가 셀 수 없이 많습니다.
보면 볼수록 신기한 언니죠. 대체 저 언니는 뭐하는 언니길래 자캐가 세 개 넘게 있지 하는 분들 있으실 텐데요.
리깅 언니를 잘 모르는 유입분들을 위해 오늘은 리원 언니 부캐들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아, 참고로 김리원 본체는 제외했습니다.
알 수 없는 게 너무 많음.
흥미로운 김리원 세계관.
그럼 앙딱정 들어갈게요. 목차에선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리원 선배. 모두가 좋아해요.
신씨, 아픈 손가락 아니 병크맴입니다.
족경이 저 같은 악계들만 달고 다닙니다.
갓경, 존재 자체가 느조십니다.
그럼 리원 선배의 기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옛날 옛날 통편집으로 인해 굶주리며 사는 리깅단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늘에서 언니의 근황 사진이 똑 하고 떨어졌습니다. 중티 낭낭한 인스타 피드 사진들과 다르게 긴 머부록을 입은 선녀가 나타난 것이었어요. 보정 뺀 언니가 너무 예뻐서 리원 선배가 탄생했어요.
날개 뺏어.
리깅단 나무꾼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평소 그 선녀가 즐겨 입던 날개 옷을 훔쳐 느낌 좋은 옷들만 입어달라고 징징거렸습니다.
불쌍한 선녀는 하는 수 없이 리원 선배 짤들을 끼려오게 되었어요.
다음은 리원 선배가 누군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그녀는 아직 경희대를 졸업 못한 서른여섯 살 여성이에요. 둘째, 무신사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으로 악착같이 긴머부룩만 구매한답니다.
참고로 이건 방금 제가 지어냈어요. 크크 꼭 그래줬으면 좋겠다 언니.
부캐들 중에서 제일 인기가 많아요. 유사 디엠을 하루에도 오백 개씩 받는다고 하네요. 가로한 밈은 언니가 몰라서 넘어가겠습니다.
표독한 리깅단들이 언니를 싸불하여 겨우 얻어낸 늦었 사진들을 감상하고 다음 코너로 넘어갈게요.
잠깐 피드 주목. 이 피드를 보고 무슨 생각이 드셨나요? 일 번 지금껏 느낀 적 없단 분노! 이 번 지금껏 느낀 적 없단 분노! 삼 번 지금껏 느낀 적 없단 분노!
그래요. 나. 신씨예요.
네, 그녀는 신시입니다. 왕홍보정을 좋아하고 주특기는 틱톡이에요. 이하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잠깐 너연이라를 보고 난 후에 여러분 모습을 제가 예측해 볼게요.
일 번 언니 개 이쁘다. 인스타 검색해봐야지.
사시암 신시.
음. 어, 그만 알아보도록 하자.
이런 반응이 대부분이었을 텐데요. 그런 여러분을 위해 신시의 장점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그런 건 설명 안 해.
표독하게 저만 좋아할 테니 걱정 마세요.
김신씨 지금 당장 탈퇴에 연대합니다. 그리고 꼭 연락 줘.
눈치채실 분들은 채셨겠지만 저는 샤이 신시단인데요. 잠깐 제 티엠아이가 있을 예정이니 넘기실 분들은 오 분 팔 초로 넘기시면 됩니다. 사실 저도 그 언니 피드 보고 처음엔 깜짝 놀라서 뒤로 가기를 연타했답니다. 하지만 너무 굶주려 있었고 먹을 것이 신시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하나둘 먹다 보니 점점 신씨가 예뻐 보이는 병에 걸렸어요. 이 병은 전적으로 리원 언니의 알밥이 밀림으로 인해 발병한 것이라서 손해배상 꼭 청구하고 싶습니다. 김리원 씨, 신씨 언니를 제게 주십시오. 어쨌든 저는 신씨를 탈퇴시키는 것에 매우 긍정적인 입장입니다. 왜냐? 결혼도장 찍게 해야 하니깐. 신씨 언니, 이걸 보고 있다면 연락 줘. 나 기다린다.
다음 자료는 글로벌 리깅단 연합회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리깅단의 성향 차트입니다. 신시를 좋아하는 별종이 적고 신시가 불호인 리깅단이 과반수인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결론? 처맞기 싫으면 신씨 덕질은 몰래 하자. 감사합니다.
다음으론 족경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족경이는 일반 안경과 빨간 안경 두 가지로 분류되는 경향이 있으니 순서대로 설명드릴게요.
먼저 일반 족경이의 탄생, 충격적인 너연 장면 또 한 번 보고 오실게요.
절대 헷갈리게 하지 않아요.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서 쟁취하려고 하는 스타일입니다.
네, 같은 분 맞습니다. 마치 여신강림의 여주 같은 모습이죠. 하여튼 변신캐라 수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족경이의 쿠데타는 너연 때가 아닌 해방 이후부터 이루어졌습니다. 너연 족경짤로 모인 일 차 족경악계단이 고독방에서 족경이를 울부짖은 것이죠.
여자 말이면 껌뻑 죽는 우리 언니는 결국 또 족경이를 찍어왔습니다.
이 족경짤이 너무나도 느조시였기 때문에 족경단은 세력을 점점 키워나갔습니다.
족경나방이 트위터 팔십육만 조회수를 기록하면서 족경이가 여성인권 트위터 계정을 운영하고 머리를 잘 감지 않는다는 등의 캐까지 언니가 직접 붙이셨답니다.
다음은 빨간 족경 라인업입니다.
안경테가 닮음. 표정이 비슷함. 아무나 소화 못하는 안경임. 아오이유 남편 자리를 호시탐탐 노림. 이동진 평론가의 자리 위협 중. 안경만두처럼 생김.
그리고 조, 경, 이. 마치 드래곤볼처럼 모아놔도 전혀 꿀리지 않는 빨간 족경이입니다. 저 라인업에서 꿀리지 않다니 확실히 난놈 같습니다.
족경이 봐봐. 정말 귀엽지 않니?
하여튼 이런 찐따미 덕에 족경학계단까지 생겼어요.
노라색, 노라식, 올리 찐따 안경만 취급합니다.
관심 있으시면 조쭉조싸 카페 가입해보시길.
마지막 소개는 갓경이입니다.
바야흐로 일 회 라방날이었어요. 그날은 왕홍 필터 이슈로 모든 리깅단들이 벌벌 떨었던 날이었지요.
언니 오늘 엄청 엄청 예쁘다. 근데 저번에 뿔테 있다고 하지 않았었나?
와 같은 쿠셔너 덕지덕지 채팅방에서 무언가 잘못됨을 느낀 언니는 급하게 안경을 척 얹었습니다. 그게 또 존나 예뻐서 싹 풀린 리깅단 덕에 이 히스토리를 안경 클리셰로 부르게 되었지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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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미냐잖아?
갓경을 쓴 이후로 셀카력이 미친 포지티브 것처럼 올라갔고.
잠실역 광고까지 갓경이가 걸리면서 그저 각각각경을 외칠 수밖에 없게 됨. 틱톡 마무리로 갓경이의 연전연승이 또 한 번 증명되었어요.
민심이 별로면 일단 안경을 얹어.
라는 말까지 나오는 수준이 되었답니다. 근데 언니 벗은 것도 예뻐. 궁금증이 좀 풀리셨을까요? 그럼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서 김리원 세계관 정리 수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원.
긴 영상인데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저도 제가 뭘 만든 건지 잘 모르겠어요. 기회가 된다면 다음에 또 봐요.
그리고 일 회 라방은 우리 신시 언니가 아닙니다. 다른 무언가입니다.
사랑은 혐오를 이길 수 없다. 김리원은 신시 언니를 놓아줘라.
그럼 이만 바이.